안녕하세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오늘 하루도 참 즐거웠습니다. 매일매일 주님께서 이 작은 자와 또 주님 앞에 조금의 진심이라도 마음에 드리는 모든 분들의 삶을 지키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심을 느낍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때 물론 기도 가운데 우리 마음속에 일이 이러이러하게 진행되었으면 좋겠다, 이러이러한 성취를 이 시기에 봤으면 좋겠다는 각자의 간절한 소망이 있을 줄로 압니다. 물론 그 성취가 우리가 원하는 때 원하는 방법으로 혹은 그보다 더 일찍, 더 크게 아름답게 이루어지면 정말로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그렇지 않음을 봅니다. 우리가 원하는 시기는 바로 지금 코앞인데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기도 응답은 바로 지금 당장 우리 앞에 필요해 보이는데 실제 기도 응답은 이루어질 조짐도 기미도 보이지 않고 현실은 여전히 엄중하고 점점 어려워져 가고 있고 너무나 그 현실을 바라볼 때 나의 마음이 꺾이고 기도의 의지가 약해져 감을 우리는 자주 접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현실은 속임수입니다. 현실이 문제의 본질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아픔은 현실을 바라보고 현실을 깊게 묵상하고 의식함으로써 옵니다. 응답을 기다리는 우리 마음이 왜 이렇게 아플까요? 혹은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 마음이 왜 이렇게 슬프고 처절할까요? 그것은 우리 주어진 환경, 우리 주어진 현실을 반복적으로 의식하면서 겪는 우리 마음이 실로 익숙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좌절과 절망과 분노 그리고 원망인 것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변화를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으로 나의 마음을 먹칠하고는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 실수를 범하고 있진 않은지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 현실은 주님께서 한마디 하시면, 주님께서 손 하나 드시면 바로 없어지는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그 강고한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시진핑이와 김정은이를 보십시오. 얼마나 사람의 인생이라는 것이, 사람의 판단이라는 것이 얼마나 허무합니까? 얼마나 스스로에게 독이 됩니까? 자기 몸의 욕망을 절제하지 못해서 자기 판단, 자기 그 어그러진 마음을 채우려는 이기적인 마음 하나 주체하지 못해서 이렇게 모든 것을 어그러뜨리고 마는 그들의 말로를 보십시오. 우리 주변 환경, 우리 그 환경을 바라보는 나의 반복되는 상처와 같은 마음들, 그 마음들이야말로 우리가 의지하거나 의식할 것이 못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기도자리에 설 때만큼은 그로부터 오는 모든 생각들은 깨끗하게 주님 앞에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메시지는 저 자신을 향하여 하는 메시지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변화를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내가 기대하는 바와는 그 폭이 미미해 보이기도 하고 혹은 속도가 느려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치 엘리야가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을 바라봤을 적에 느꼈던 마음이 이런 마음은 아닐지 생각해 봅니다. 그렇지만 엘리야는 본인이 시각이 가져다주는 절망적인 마음에 마음을 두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던 그 언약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시기가 이제 다가왔으니 이제 이 땅에 비가 내릴 것이다. 비가 내리고 이 땅에 가뭄이 물러나고 이 땅에 다시 풍요가 찾아오리라는 그 비전이 준 감동이 푸른 하늘, 구름 한 점 없는 그 하늘이 가져왔던 시각적 절망보다 엘리야를 더 많이 지배했기에 엘리야는 용감하게 아합 왕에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식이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잡아야 될 것은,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마음, 믿음 그 자체인 것입니다. 다른 것을 붙잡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지긋지긋한 환경, 지긋지긋한 고통, 지긋지긋한 괴로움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정한 때가 이르면 우리 곁에 떠나는 일시적인 것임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나라를 놓고 기도할 때, 열방을 놓고 기도할 때, 기도 가운데 여전히 보여지는 현실의 강고한 장벽을 느낄 때마다 여러분 이 메시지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아멘. 그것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